움직이지 않는 자세야. 한 명이라도 움직이면 이제 심사를 시작 못하는 거야. 어, 한 명 또 움직였어. 보복 막 이렇게 만지고. 부동 자세는 움직이지 않는 자세를 부동 자세라고 해요. 이것도 힘든 거예요, 차렷 자세가. 자, 여러분은 발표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태권도 수련 목적. 태권도 수련 목적. 좋습니다. 준비. 주춤 서기. 자, 손 바짝 당기고 한 번 지르기. 하나, 둘, 셋. 자, 주먹은 가운데다가 어, 두 번 지르기. 태권. 하나, 둘. 자, 세 번 지르기. 태권도. 하나, 둘. 자, 좀 더 빠르게 한번 더. 세 번 지르기. 다시 태권도. 둘. 자, 연속 지르기. 시작. 자, 두 번 맞기 해봅니다. 자, 일 번 아래 맞기,
일 번
이 번 몸통 맞기,
이 번
삼 번 얼굴 맞기,
삼 번
사 번 바깥 맞기.
사 번
자, 이제 저희가 배운 데까지 하는 거예요. 이제 하얀 띠랑 노란 띠 여기까지죠. 오 번 한 손날 맞기,
오 번
육 번 손날 맞기,
육 번
칠 번 편손끝 찌르기,
칠 번 비스코 치킨, 팔 번 십 번 오칠, 구 번 한달 비트 얼굴 맞게, 구 번 아, 십 번 얼굴 바꿔 맞게, 십일 번 아래 저 맞게,
십 번, 십이 번.
십이 번 바탕수 몸통 맞게.
그렇죠. 바로. 자, 그대로 발차기 준비. 뻗어 올리기. 가볍게 다리를 무겁게 올리면 안 돼. 뭐 상체에도 힘을 빼고 최대한 다리에다 쭉 올려줍니다. 뻗어 올리기. 하나, 그렇지. 둘, 셋. 자, 앞차기 무릎을 구부려서 차고 빨리 접어주세요. 하나, 그렇지. 둘, 셋.
다음 내려찍기. 올렸다가 빠르게 내려줘. 발목 펴서 하나, 둘, 발 바꿔서 다시 뻗어 올리기. 하나. 자세 몸 흔들흔들 하면 안 돼. 딱 찼으면 딱 자세 다시 잡아줘야 돼. 둘. 앞차기. 현서가 뒤로 좀 더 가세요. 누나 엉덩이 차겠다. 어. 앞차기 하나, 둘. 내려찍기. 하나, 둘. 자, 전체 바로. 자, 하얀 띠하고 노란 띠 빼고 다 나머지 앉으세요. 자, 밑으로 한번 쳐볼 거야. 자, 둘이는 일로 나와봐. 나머지는 편히 앉으세요.
네!
일로 여기 봐. 완전히 봐. 자, 차렷. 발차기 준비. 그리고 자, 찍기 차는 거야. 찍기. 올렸다가 딱 내리는 거야. 자, 하나. 그렇지. 둘. 발 바꿔서. 자, 한 번 더. 하나, 둘. 발 바꿔서.
알.
자, 앞차기 무릎 구부려서 치고 줘버린다. 누가 왔어?
나 올라온다. 빨간띠.
어.
누군가 왔다가 다시 아, 김민준이요.
어, 알았어. 자, 하나.
알.
그렇지. 둘.
알.
자, 발 바꿔서.
알.
하나,
알.
둘. 그렇지. 자, 발 바꿔서.
알.
자, 이제 포토 타임이야. 너는 들어가고. 자, 여기 엄마 보고 여기 딱 자세 멋있게 잡아.
감사합니다.
안 씁니까?
어, 앉으세요.
네.
어.
편하게 앉는 겁니다.
네, 편히 앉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누나야.
늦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하얀 띠, 노란 띠는 앉아있고, 우리 나머지는 일어서
셋,
발차기 준비. 기본 발차기 자기 것까지 사 번까지 다 천천히 차세요. 시작.
일 번 앞차기, 이 번 앞돌려차기, 삼 번 찍기, 사 번 옆차기.
기합 더 돼. 많이 해?
아, 나가?
어, 나가서.
아!
다시 한 번 더. 발차기 준비.
아!
시작.
일 번 앞차기, 이 번 앞돌려차기, 삼 번 찍기, 사 번 옆차기. 아!
바로 쉬어.
네.
괜찮아. 아니 괜찮아. 그 마지막에 그거 살짝 틀린 거는 그건 틀린 게 아니야.
음, 음, 그래, 가보면 된다고.
어. 자, 우리 둘이 일어서세요.
<laughs> 에이구, 씨.
사라도 일어서세요. 기본 연합 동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발 뒤로 빼면서 앞서기 아니면 준비. 어. 자, 천천히 천천히 끝까지 간다. 해보는 거야. 시. 아무거나 시키는 거야. 그냥 심사하니까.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관장님 박자 맞춰. 뒤로 들어서 하나, 둘, 하나, 둘. 뒤로 들어서 얼굴 맞기. 하나, 둘, 하나, 둘. 뒤로 들어서 바로 쉬어. 야, 지금 사라는.